아, 시청에도 연락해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오일장, 전통 오일장 열리잖아요. 많이 옵니다. 그쪽으로. 음, 그래서 여기서 바로 연결을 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이 아파트 촌입니다, 여기가. 어울림, 휴톤. 뭐, 음, 그렇습니다. 여기 아파트는 이천십 년도에 지었죠, 아마. 이천십 년도에 지었는데, 음, 지하에 목욕탕까지 다 있습니다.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죠. 별도로 목욕탕이 할 필요 없어요. 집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목욕탕입니다. 관리비에 전부 다 목욕 이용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뭐 사용하기가 좀 그렇죠. 음. 어, 친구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여기 아파트가 아, 완전히 목욕탕 시설까지 하고 모든 시설이 완비됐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가 가격이 오억대, 육억대 이렇게 나갑니다. 한 십 년 전에 내가 왔을 때는 이억 구천 이렇게밖에 안 나갔어요. 삼억 받으면 많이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뭐 교통이 좋아지고 왕숙 신도시가 바로 여기에 하고 바로 연결됩니다. 지역적으로. 여기서 저으로 쭉 올라가면 바로 왕숙 신도시가 시작되는 지점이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가 그렇게 많이 올랐다. 아, 그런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기 있는 사람이 담배를 지금 피우고 있기 때문에 방향을 틀어야 되겠습니다. 오토바이를 놔두고 어, 담배를 피우고 있어요. 그래서 별걸에서 오른쪽 숲속으로 방향을 틀어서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른쪽 여기가 지하 사십칠 번 지하차도가 되었습니다. 방음벽을 설치했어요. 바로 옆에 음, 아파트촌이 있기 때문에 소음이 심하기 때문에 방음벽을 설치했습니다. 그 파란 부분이 방음벽이 되겠어요. 저 밑에까지 다 설치했습니다. 애당초에 건설 계획에서는 없었어요. 그러던 게 민원이 많이 들어가면서 어, 설치를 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 여기서 보면은 저 투명유리라 가지고 다 보입니다. 저기요. 저기 지하차도를 통과해서 저 멀리 보이는 저기가 아, 남양주 진접 장현동, 음, 번화가가 있는 곳이다. 그래서 이렇게 쭉 포천 일동으로 가는 방향에서 이렇게, 에, 지하도를 끼고 화면을 잡아봤습니다. 그전에는 여기 한 농작물을 모두 재배했어요. 빈터에다가 뭐 농작물 같은 거 개인이 재배하지 말라. 비가 오면 홍수가 날 수 있다. 어, 그렇게 해서 하지를 않았으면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연결되고 있어요. 저기 저 밑에서 보이는 저 아파트들이 주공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주공 아파트. 주공 아파트는 지금의 옛날에 내가 여, 여기 친구 집 왔을 때는 삼십 평대가 있습니다. 일억 구천, 이억 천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은 오억이에요. 가장 많이 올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거기 삼십 평대에 들어가서 내 친구 집에서 한번 전망을 봤는데 왕숙천이 다 보입니다. 한강 저쪽 방면으로 보면 왕숙천이 다 보이기 때문에 전망이 좋아요. 그리고 사십칠 번, 아, 이 오토바이가 지금 가네요. 사십칠 번, 아, 국도가 하나만 있을 때, 옛날 구, 구도로 저쪽에 맞은편에 보이는 저기가 하나만 있을 때는 저 주공 아파트 바로 옆에 사십칠 번 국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파트, 주공 아파트가 엄청나게 시끄럽고 소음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러던 것이 지금의 사십칠 번 국도 우호, 우회 도로가 새로 생기는 바람에 에, 교통량이 분산됐지요. 그리고 새로 생긴 우회 도로로, 어, 우회 도로로, 어, 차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쪽으로는 뭐 방음벽을 지붕까지 완벽하게 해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진접 택지지구는 소음이 없지만은 또 그 결과로 저 맞은편에 있는 주공 아파트, 그 다음에 롯데캐슬 아파트 이런 데는 소음이 완벽하게 없어졌어요. 거의 차가 드문 드문 다닙니다. 옛날에는 꼬리를 물고 다니고 그렇게 했습니다. 큰 화물차 등이. 그러더니 지금은 드문 드문 다니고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 바람에 에, 집값이 에, 에, 완전히 떡상을 쳤다. 그렇게 많이 올랐다. 그런 얘기입니다. 바로 맞은편에 온 사람이 갔기 때문에 다시 또, 어, 지금 이 가는 방향이 왕숙천 신도시, 에, 지역으로 바로 신도시로 선택된 부분으로 지금 가는 방향이에요. 아, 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옛날에 예, 가, 가는 방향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가 지금 부동산이 원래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교통 환경, 그 다음에 생활 주변 시설 환경 이런 것이 좋아졌기 때문에 아, 공인중개사 부동산에 문의가 많이 들어온다고 그래요. 중개소에 내가 들려봤는데 에, 많이 들어옵니다.
음, 뭐 서울만 오르, 오르는 게 아니라 이 지역도 많이 올랐습니다. 음, 전국적으로 다 오르긴 오르지만 여기는 또 특별한 그런 환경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엄청납니다, 이쪽이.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이른 아침에도 불구하고 이제 촬영을 하는 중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휴대폰. 휴대폰을 촬영하고 있는데, 에, 초절전 모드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화면이 제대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처음 해보는 거라. 아, 화면도 지금 확인을 하기도 거의 힘드네요. 아, 찍는 것은 제대로 찍히겠죠. 화면은 그렇게 돼도. 저기 멀리 보이는, 아, 노인 한 분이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일요일인데 불구하고. 바로 여기가 이제 아파트 촌 벽입니다. 벽. 벽 옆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도로 방음벽이 있죠. 오른쪽에. 만일에 이 방, 방음벽이 없으면은 엄청나게 소음이 심하겠죠. 이 민원을 넣어서 애당초 건설할 때 설계도에는 없었어요. 주민들이 민원을 넣으니까 아, 방음벽을 추가해 줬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가 저기 멀리 보이는 저 지역이 왕숙천 신도시가 바로 연결되는 위치 지점이 되었습니다. 관동운전 전문학원이라고 저 멀리 보이죠? 저게 그 위로 왕숙천 신도시가 시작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파트, 여기 이제 휴톤 아파트 진접 택지지구, 일 차 진접 택지지구, 어, 마을촌입니다. 아파트촌이에요. 그래, 바로 앞에, 에, 그 공원도 있죠. 어, 공원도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공원도 있고, 인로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남역이 새로 생기는데, 여기서 오남역은 한, 아, 한 구백 미터? 한 팔백 미터, 구백 미터 위치에 오남역이 금년 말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개통이 되는 지역이고, 지금 여기는, 음, 아파트촌, 에, 분수대가 있는 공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파트가 저렇게 멀리 있고, 아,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저기가 보이는 저 지역이, 에, 강동 앞, 강동 운전면허 지역이잖아요. 저기가. 저 보면은, 저기 보이죠? 어. 아. 강동 자동차 운전면허학원. 저 위치로 쭉 올라가면 바로, 아, 왕숙천 신도시가 들어서는 위치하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가 엄청나게 넓죠. 제가 옛날에 서울에 있을 때 서울이 그 동대문구 장안동에서 살았는데, 거기서 이제 이쪽 원래 일동에 가면 온천이 많잖아요. 일동, 포천 그쪽으로 가면은 일동 유황 온천이 있어가지고 서울에서 목욕을 갔습니다. 온천에 갔을 때 이 지역을 통과를 하게, 통과를 하게 되죠. 근데 바로 그 사십칠 번 국도변으로 쭉 서울에 올라가는데 왼쪽 방향으로 엄청나게 비닐하우스가 많고 면적이 넓었어요. 그 지역이 바로 왕숙 신도시가 아, 들어서는 지역으로 선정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내가 차를 몰고 가면서 야, 여기 아파트 지으면, 지으면 좋겠다. 지금의 제가 서 있는 이 지역에서 서울, 서울까지 에, 거리가 삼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이 킬로미터니까 사십칠 번 에, 국도 새로 생긴 걸 에, 이용해서 차로 간다면은 중랑구 신내동으로 한 삼십 분도 안 돼서 통과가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옛날에는 버스를 타도 몇 시간이 걸렸죠. 어, 두 시간 이상 걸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음, 마찬가지고 택시도 마찬가지고 거의 길거리에 서 있다시피 했어요. 그 뭐 도로가 아니라 주, 주차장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빵빵 뚫립니다. 그리고 바로 또 왼쪽이 이제 오남역이 여기서 팔백 미터 거리 있습니다. 오남역이 팔백 미터 거리. 그리고 제가 걸어온 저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진접역이 아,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천이백 미터 정도 됩니다. 아, 그리고 풍양역이 들어서는 곳은 바로 저, 에, 왕숙 신도시가 시작되는 지, 지, 지점에서 어, 일 킬로미터, 일 점 일 킬로미터, 어, 서울, 서울 방향으로 일 킬로미터 가는 지점에 에, 풍양역이 들어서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장현동, 아, 그 바로, 아, 남양주, 어, 진접읍 장현동, 어, 장현대교가 이제 나타나겠습니다. 음, 나는 곳이에요, 여기가. 여기는 지금 사십칠 번, 사십칠 번 국도로, 아, 진입, 진입하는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차가 이렇게 딱 들어가지요. 진입하면서. 진입하는 차도가 되었습니다. 여기가. 사십칠 번 도로로 진입하는 차도가 되었어요. 여기가. 음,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이는 곳이 장현대교입니다. 예, 친구 얘기 들어보니까 옛날에는 여기가 사 차선이었는데 지금은 아, 팔 차선으로 어, 확장을 했습니다. 팔 차선으로 다리를. 아, 친구 얘기 들어보니까 확장을 했다고 합니다. 아, 아, 여기는 이제 사십칠 번 도로로 나오는 길이가, 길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어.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왕숙, 왕숙천 여기가 되겠어요. 여기가. 이게 지금의, 지금의 여기 위치가, 아, 지금의 여기 위치가 왕숙천이에요. 이정표가 보이죠? 음, 이정표가 여기 보입니다. 이정표에, 이정표가 딱 보이는 거 보면은, 에, 장현대교, 금곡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이렇게 보이는 곳이, 에, 장현대교가 되었습니다. 이게 쭉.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저기가 바로 옆에, 사십칠 번 국도 바로 옆에 저기 있는 것이, 음, 진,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동에 있는 주공 아파트가 되었습니다. 주공 아파트. 주공 아파트가 옛날에 십 년 전에는 삼십 평대가 일억 구천, 뭐 이억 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지금 오억대로 나간다. 지금의 아, 아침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도 뭐예요? 저기 보이는, 그 맞은편에 보이는 저기가 옛날에 사십칠 번 국도입니다. 차가 안 다녀요. 여기 새로 생긴 이 사십칠 번 국도 있잖아요. 여기가 차가 구십 퍼센트 이상 다닙니다. 그래서 옛날 구도로인 사십칠 번 국도는 차가 안 다닙니다, 거의. 그래서 바로 저 주공 아파트가 이 왕숙천이 지금 보이죠? 왕숙천 전망도들이야. 전망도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값이 오억대로 올라간 거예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롯데캐슬 아파트. 그리고 이 방향이 포천 일동으로 가는 곳이에요. 제가 옛날에 서울 장현동에 있을 때 여기를 통과하면서 포천 일동에 있는 온천, 일동 유황온천이라고 유명하죠. 거기가, 거기에 목욕을 많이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잘 알아요. 그리고 저게 중간에 보면은 멀리 보이죠. 저기 보면은 가운데 다리를 하나 작년에 건설했습니다. 차는 못, 다, 못, 못 다니고 자전거나 사람만 다닐 수 있는 인도, 인도교, 인도교를 설치해가지고 양쪽 아파트촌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저, 뭐냐, 인도교 지나서 저 멀리 또 가면은 뭐, 여기 보여. 금, 금곡, 금곡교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 예. 금, 금곡교. 금곡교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금곡 다리가 있습니다. 대교가. 여기는 장현대교고.
아, 저기 보면은 또 나오죠. 어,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다 해드리고, 어, 이것으로 어, 마칠까 합니다. 음, 시간이 많이 됐죠. 그래서, 어, 야, 뭐, 차들이 많이 다닙니다. 아우, 시끄러워. 저 멀리 왕숙대교가 다 보입니다. 음. 이것